너무 한 번쯤 나 너무 하고 싶었던 거.
대반전.
호텔방에 저 짧은 옷들이 입고 저 이건 제작진들이 막았어야지. 이건 이 사람들이 소송당하려고.
그래, 이거야, 이거. 55만 원.
외롭다고 돈 쓰면 안 외로워지나?
일시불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속 잡아야 돼. 태관아! 이거 어디 갔어? 아니, 진짜 장난치지 말고 못 봤어, 진짜? 어?
야, 태근이 못 봤냐?
아, 진짜 못 봤어. 딴 데 갔어?
태근이?
깜짝 놀란다. 형 믿고 한번 들어가 보지, 뭐. 돼지 불알이라고.
네? 네?
스태미나 음식이야.
갑자기 신나게 폭풍 흡입해요.
야만스럽네요.
무모해!
아니, 이거를 갚아주려면 어떻게 놀아야 돼? 어떻게 놀아야 돼, 우리가?
야, 근데 우리 하루를 살아도 저렇게 살아야 되지 않아?
매일 저렇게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 그러면 오늘 클럽 가겠어요.
<laughs> 난 당연하지.
진짜 스트레스 풀렸어.
예. 자, 근데요. 자, 이쯤에서 우리만큼 여자들도 즐거웠다는 제보가.
우리만큼 즐거울
근데 우리만큼 즐거울 수가 있어요?
없는데.
노래방 갔겠지 뭐 노래방. 에이, 노래방에 뭐 재밌냐.
그렇다면 뭐 우리 고수들의 놀이 문화를 봤으니까 우리 하수들의 놀이 문화를 한번 볼까요?
봐줘야지. 굳이 봐야 돼?
그래, 기대감도
구질구질 할 거야.
놀아봐, 노는 것도 놀아본 사람이 있어야 노는 건 이거 참. 아, 뭐야, 선글라스를 또 밤에 또 끼셨네, 철민이 과네 또.
아이고, 진짜. 뭔가 저기 한적하잖아.
저기 예약했는데요. JYP로 예약했는데요. 감사합니다.
뭐라고?
JYP로 예약했는데요.
조용필 씨로 예약.
아, 지윤. 아, 지윤 박. <laughs> JYP, JYP, 지윤 박 웃기다. 이거 호텔이야? 이거 뭐야?
여보세요? 아, 왜 안 와요? 왜 안 와요? 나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 와요.
이게
아니,
이게 무슨 성인 영화예요?
뭐 하는 사람들이야?
매일 호텔 나오지 않으면 뭐.
진짜. 야, 무슨 숙박업소 PPL 들어왔냐?
아니,
야, 웃긴다.
지윤 씨는 MC 분이시잖아. 근데 왜 저러시지?
아니, 왜 이렇게 침대 씬, 아이고, 이게
아니, 취미가 박지윤 씨인 분 놔두고 저기 왜 있어?
되게 큰 방이야.
누가 왔어? 아, 멤버들이겠지, 멤버들.
왔어요?
자기.
왜 이제 왔어요, 자기? 오래 기다렸.
내가 좀 늦었지?
왜 이렇게 늦었지?
그렇지. 에이. 아유.
아니, 근데 여길 왜 부르신 거예요?
이 캐리어를 여기까지 끌고
우리 와이프다, 우리 와이프.
아, 아니 왔어.
뿔뿔뿔.
뿔뿔뿔.
샵 갔다 오신 거예요?
저쪽도 친해졌네?
그러니까. 뭐 나름 친해졌겠지.
여기 왜 모인 거야?
이게 뭐야, 근데 여기?
아, 또 Girls Night Out 하면 호텔 아닙니까? 예, 예.
이제 뭐 합숙 훈련 들어갔냐?
아, 무슨 뭐 클럽 가기 전에 베이스 캠프야?
파티의 마지막이 그런 프라이빗 파티예요. 호텔방 빌려서 하는 프라이빗 파티예요.
아니, 근데 아니.
풀 파티 같은 거.
저게 떠들고 놀아도 된다고?
그렇게 놀 수 있게 빌려주는 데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가지고 오라는 건 다 가져오셨어요?
아유.
준비물?
아, 근데 나는 나 그거 고르면서 너무 민망했어요. 부끄럽기도 하고 저랑 완전 동떨어진 건데 너무 한 번쯤은 나 너무 하고 싶었던 거.
꿈꿔봤던 은밀한 상상?
예, 그쵸.
뭐를 갖고 왔다는 거야? 은밀한.
한 번씩 들어가서 그냥 입고 나와.
아, 한 번씩?
그래서 한 번 싹 돌아주고 그 다음 선수 싹 돌아주고.
내 생각엔 그래봐야 패션쇼 뭐 이러니까 파자마,
파자마,
파자마
파자마, 뭐 이렇게 나름 큐티한 거 뭐 이런 거 레이스 달린
애들 하는 거.
수다나 떠는 거지 뭐.
네.
아유, 안 봐도 뭐 비디오야.
귀엽겠네.
귀엽겠네.
귀여우시겠어.
봐줄까요, 그럼?
그럼. 그리고 자기네들끼리 그거 하면 뭐해.
궁금해요. 자유로운 영혼이 뭘 준비하셨을지.
이게 너무 내가 세다 그러니까 좀 약간 순종적인
순종적인
이미지를 한번 연출해보고 싶어서.
은근히 판타지를 자극한다는 그것?
그것?
그것? 바로 그것?
그게 뭘까? 그게 뭘까?
채찍.
제가 먼저 입고 나올게요.
입고 나온, 어휴, 야.
뭐 입어봐야.
오, 어떡해.
뭔데? 어? 어, 뭐야, 이게? 아. 아, 진짜로 입었네, 이거.
아, 리액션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지금 도대체? 아니, 뭐, 어떻게. 아니, 얘기를 좀 해줘봐. 리액션 어떻게 해야 되지?
모르겠어요.
코스프레 뭐 이런 거야.
코스튬 플레이. 그래서 이 캐릭터는 뭐야? 이거는 무슨
마법사야?
마법.
마녀.
마녀?
난 몰래 정말. 오늘 여러분을 정말 판타스틱한 마법과 같은 세계로 인도할 마법소녀예요.
아이고, 애들이 보고 있는데 무슨 마법 소녀래. 마법 엄마지.
준비되셨나요?
네.
미경 씨는 한복이야, 한복?
한복 입고 나왔어?
딱 보면 몰라요? 딱 보면 몰라요? 노란 치마?
황진이 아니야, 황진이? <laughs> 어?
야, 너희 와이프는 왜 의상 선택을 해도?
아니, 봐봐, 황진이잖아.
황진이 같은.
황진이지 뭐, 저거는.
백설공주.
백설공주.
<laughs> 얘 봐, 얘 봐. 야, 미치겠다.
어머, 예뻐, 언니.
어울리네.
야, 그게 비슷해.
어머, 저.
<laughs>
야, 연기, 야, 넘어지는 연기 자연스럽다.
야. 난쟁이, 난쟁이 빨리 투입해.
나는 사실 우리 와이프가 애들 키우느라고 연기를 안 한 줄 알았는데 <laughs> 안 한 게 아니라 못 한 거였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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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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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건 그건데.
메이드복이다, 메이드복.
그래, 아까 자기 세다고 순정적인, 복종적인 거.
야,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왜 좋아요? 여기 왜 좋아?
어우, 야. 이거 개인적인, 오, 귀엽다.
메이드야, 이게 메이드야?
아, 난 종이에요. 이런 컨셉인가?
그런 거지.
종이에요, 그래서.
모든 서빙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거잖아.
잘 어울린다.
어머. 자존감이 되게 낮아져. 되게 수치스럽다.
저기요, 한번 돌아주세요.
딸랑딸랑, 딸랑이야, 딸랑이.
이야.
아, 누님이 뭘 하실지가 제일 궁금한데.
진짜.
우리 와이프? 뭐 하겠니?
아니, 근데 지금 앞에 있는 것보다는
나이.
센 거겠죠?
세니까 뒤로 낫겠지.
마지막에
약하면 방송을 아는 사람인데.
아니야. 그냥 연세가 많아서 맨 뒤에 하세요 이런 거야.
아니 뭐 연세가 많으면 더 나이 많은 분들도 뒤에 나와야 되는데.
뒤에 하는 거지 그냥.
아니야 형.
원더우먼 이런 거.
지금 나온 거 봐봐.
야, 말이 되냐? 내가 원더우먼 입고 나오면 죽여버릴 거야. 다 찢어버릴 거야.
아 형.
다 찢어버릴 거야.
아 형.
아, 형 찢는 거 좋아하네, 그럼.
그걸 그렇게 말씀.
원더우먼.
그럼 저희 원더우먼 한번 볼까요?
진짜. 설마 진짜 원더우먼.
설마. 나이가 지금.
원더! 이거 뭐다 야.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거 뭐야?
이 순간 딱이야. 1등 예능 E채널.